마닐라시는 청소년을 보호하기 위한 법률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마닐라 시장 알프레도 림은 지난주 필리핀 보건복지부 주관으로 진행된 모임에서 청소년들의 비행장소로 지적되는 곳을 수시로 순찰하며 집중 단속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복지부의 순찰대원들은 메트로 마닐라에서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청소년 관련 범죄를 해결하기 위해 조직됐으며 이들은 유흥가, 극장가, 쇼핑몰, 피씨방, 오락실 등을 돌아다니며 순찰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보건부의 내부 보고서에 의하면 앞서 언급된 장소들의 업주들이 학생들이 학교에 가 있어야 할 시간에 머무를 수 있는 장소를 제공하고 청소년 범죄를 부추기는 한편 미성년자 성매매의 온상이 되고 있다는 보고가 잇따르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림 시장은 마닐라 보건부의 제이 델라 푸엔테에게 지시를 내려 청소년 보호법을 강력하게 시행할 것을 명령하며 무엇보다 미성년의 복지와 보호가 우선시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부의 단속반들은 학생들의 수가 가장 많은 유니버시티 벨트에서부터 단속을 시행할 것이라고 합니다. 델라 푸엔테는 끊이지 않는 문제점으로 이를 해결하기 위해 예전과는 좀 다른 접근 방법을 사용해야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한 복지부의 사무실로 학생들의 수업 시간에 학생들에게 장사하는 피씨방들과 청소년들에게 주류를 판매하는 업소들에 대한 학부모들의 민원 때문에 업무가 마비될 지경이라고 전했습니다.